자, 이번 시간에는 전기차 만들기를 하면서 설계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실제로 집을 만들기도 하지만 각종 자동차를 만들기도 하고 이것저것 발명품을 제작하기도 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전기차 만들기를 주제로 해서 실제로 이 CAD tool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만들기에 앞서서 몇 가지 가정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기차 만들기에 주어진 재료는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TT모터 1개, 그 다음에 포맥스 1장, 두께는 5mm, 그 다음에 배터리는 18650 배터리 1개로 하겠습니다. 18650 배터리는 지름이 18mm, 그 다음에 길이가 65mm이기 때문에 이름이 18650 배터리입니다. 그 다음 빨대 1개, 꼬치막대 1개, 지름이 각각 6mm와 5mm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기차 만들기 조건으로는 트랙을 한 바퀴 이상 회전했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트랙 폭은 12cm, 높이는 5cm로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퀴는 3개 이상 직접 만들어 부착하는 과제를 수행한다는 가정하에 이번 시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들을 조금 볼 텐데요. TT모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터넷에 TT모터라고 치면 아두이노를 쓴다든가 아니면 각종 만들기 할 때 한 번 정도 봤던 모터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토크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는 모터입니다. 그 다음 트랙은 일반적으로 이런 타미야에서 나온 트랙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트랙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전기차를 어떻게 요 스케치업을 이용해서 설계할 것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키시고요. 필요 없는 요 사람은 지워버리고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단위를 맞춰주는 것이죠. 그 다음 요 스냅 간격은 1mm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그 모터를 찾아야 되겠죠. 모터를 찾는데 오른쪽에 3D Warehouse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에 아두이노 모터라고 치면 그 TT 모터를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젝트 옆에 모델을 클릭하시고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은 모델링 모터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모터를 내려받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받아진 모터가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따라 이동하고요. 요거를 요 그룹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개체 분해를 하겠습니다. 개체 분해를 하게 되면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은 지워버리고요. 가까이 마우스 휠을 돌려서 확대해보면 이렇게 모터와 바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우리는 요 바퀴는 삭제하고 모터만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모터를 남겨두시면 되고요. 이 모터를 한번 살펴봤더니 따로따로 따로 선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가 활용하기 쉽게 선택한 후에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면 우리가 이 모터를 관리하기 쉬워지겠죠. 그룹으로 만들었고요.
일단 우리가 요 모터에다가 이제 빨대, 그다음 꼬치막대 이걸 활용해서 자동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재료가 주어지면 꼬치막대가 바퀴의 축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빨대를 활용해서 연결을 한다든가 베어링 대용으로 쓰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면 일단 빨대하고 꼬치막대가 필요하겠죠. 빨대하고 꼬치막대, 빨대하고 꼬치막대를 이렇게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편하게 꼬치막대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2.5mm 짜리 원을 그려주면 되고요. 빨대 같은 경우는 지름이 6mm였으니까 반지름이 3mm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또 밀고 끌기를 이용해서 필요한 만큼 여기서는 3cm 정도만, 3cm 정도만 이렇게 하고요. 실제 여기 빨대 같은 경우는 구멍이 뚫려 있죠. 그래서 난 좀 더 리얼하게 만들고 싶다라는 친구들은 요 밀고 끌기 하기 전에 여기다가 원을 하나 더 추가해 주면 되겠죠. 원을 하나 더 추가해 주면 됩니다. 적절한 크기로 원을 하나 추가해 주시고 이쪽을 delete 키로 지워버리신 다음에 높이를 3cm로 부여해 주면 되겠죠. 역시 다 만들어진 건 선택 후에 구성요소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앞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겠죠. 역시 꼬치막대도 구성요소 만들기로 만들어주면 이걸 계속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꼬치막대, 빨대, 모터 불러왔고요. 이제 18650 배터리만 있으면 되겠죠. 이것도 이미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나 한번 봅시다. 자, 3D Warehouse 클릭하시고요. 18650 배터리 홀더 이렇게 있네요. 역시 모델 클릭하시면 여기 18650 배터리를 만들어 놓은 분들이 있죠. 이걸 내려받아서 활용하겠습니다. 역시 마우스 커서를 따라 움직이게 되죠. 아무데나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 그래서 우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미 구성 요소를 불러왔기 때문에 이 옆쪽에 우리가 만든 구성 요소, 불러온 모터와 건전지 홀더가 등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재료 준비가 끝났고, 이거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자동차를 설계해 보면 되겠죠. 먼저 우리 요걸 이용해서 바퀴가 3개 이상이니까 3개짜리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포맥스를 이용해서 바퀴를 만드는데 바퀴 지름을 결정하는 게 중요하죠. 지름이 6cm인 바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지름이 30이 되겠죠. 자, 다음 우리가 갖고 있는 재료는 포맥스가 두께가 5mm이기 때문에 5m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걸 나중에 편하게 쓰기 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원 중심까지 선을 하나 그려주면 나중에 이 물체를 이동할 때 상당히 편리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역시 물체를 다 만들었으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구성요소 만들기로 등록해 주시면 자, 이것들을 계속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모터에다가 바퀴를 직접 붙여도 되는데 이제 빨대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를 우리가 회전시키는 방법은 다 알고 계시죠? 자, 90도 회전시키고요. 그 다음 요 꼬치막대 역시 90도 회전시키겠습니다. 자, 90도 회전시키고요. 축을 일직선상에 갖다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어긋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요 구성요소 편집에 들어가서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선을 하나 그려주면 네, 이 중심점을 잡고 물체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의 이 모터에도 중심점이 정확히 그려져 있으면 쉽게 우리가 이 중심점까지 물체를 이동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동할 때는 물체를 선택하고요. 이동 버튼, 그 다음에 요 이동 시키게 되면 이렇게 중심이 정확히 맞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껴진 게 아니죠. 두 개 맞닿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체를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 이동시켜주면 되고요. 다음 요 꼬치막대를 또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이것도 이동시켜주려고 봤더니 이동의 기준점이 없어서 불편하죠. 역시 이 원 같은 경우는 원의 중심까지 선을 하나 그려주면 이 중심이 표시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물체를 잡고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반대편 빨대 부분에도 표시를 해줬고요. 물체를 선택하고 이동 버튼 클릭하고 다음 만나야 될 자리까지 이렇게 정확히 클릭해 주시면 두 개가 정확히 이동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우리 꼬치 막대와 모터가 맞닿아 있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물체를 약간 이쪽 방향으로 3cm 정도 이동시키고 이 물체를 이동시켜서 만나게 해야 되겠죠? 만나고 다음 다시 이 물체를 3cm 이동시켜서 정확히 이렇게 맞닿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이 빨대 부분이 굳이 이렇게 들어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 배율 이용해서 조절하시면 되겠죠. 배율 이용해서 적당한 크기까지 조절하시면 됩니다. 본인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이 크기를 결정하시면 되죠. 자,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요 대칭 이동을 시키셔도 됩니다. 대칭 이동을 시키셔도 되지만 실제로는 뭘 해도 되냐면 여기 우리 배율을 이용해서 자, 이 물체를 선택하고 다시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그대로 이동해 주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순서를 바꿔도 되고, 아니면 두 개를 선택한 후에 스케일 누르시고 마이너스 방향을 입력해야 되죠. 스케일 방향을 입력하고 마이너스 1 입력해도 예, 반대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예, 우리가 동일한 위치에 위치시켜서 네, 좌우가 대칭이 될 수 있도록 확인하셔야 되고, 요 스케치업에서 만약에 정확한 치수를 모르겠다, 정확한 위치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자로 측정할 수가 있죠. 네, 자로 측정하셔도 됩니다. 본인 편한 방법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 다음 해야 될 건 이제 바퀴를 붙이는 일입니다. 바퀴를 일단 우리가 만들어 놓은 바퀴를 90도 회전하겠습니다. 90도 회전하고요. 바퀴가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바퀴를 이렇게 복사를 할 거고, 바퀴를 두 개 복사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 이걸 연결할 때 역시 요 양쪽 면에 이 중심이 표시되어 있으면 상당히 편하겠죠. 네. 여기다가 선을 그려주겠습니다. 선을 원의 중심까지. 그러면 이 두 물체가 동일한 물체이기 때문에 선이 그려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역시 요 꽃이 막대에 해당되는 것도 중심을 표시해 놓으면 쉽게 쉽게 작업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바퀴 하나씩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바퀴의 중심을 가지고 가서 여기, 자, 꽃이 막대 중심에 내려놓고요. 역시 또 바퀴를 풀어서 꽃이 막대 중심에 놓으면 되겠죠. 이쪽 같은 경우는 잘못 놓은 걸 볼 수가 있죠. 역시 위치시켜서 놓으면 되고요. 놔보고 이제 우리가 치수를 한번 재보면 되겠죠. 자, 치수를 이용해서 여기 요 끝점에서부터, 자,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를 재보면 되겠죠. 거리를 재서 아, 우리 문제에서 나왔던 폭 12cm 이내에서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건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자동차의 몸체를 만들면 되겠죠. 몸체를 만드는데, 아, 몸체의 판은 얼마나 하면 좋을까라고 하면 모르면 뭐 하면 됩니까? 자로 측정해 보면 되죠. 여기 끝점에서부터 끝점까지 길이를 측정해 보면 되겠죠. 측정해 보면 아, 89mm인 거 알 수 있습니다. 89mm. 우리는 편하게 8cm 정도 잡으면 되겠죠. 아, 그러면 8cm짜리 사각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8cm, 80, 길이는 100 정도 하죠. 그 다음에 이 포맥스의 두께가 5mm니까 5mm. 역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구성 요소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쉽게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 이것을 이제 여기 물체 위에 부착해서 자동차 몸체를 활용해야 되는데, 중심점, 아래쪽에 중심점을 붙잡고 여기 모터의 중앙까지 이렇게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이동시키시면 되겠죠. 자, 여기 너무 짧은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동시키셔도 되고 늘리셔도 되겠죠. 이쪽으로 3cm 정도, 3cm 정도만 제가 이동시키고요. 여기다가 바퀴를 하나 더 붙여야 되는데 공간이 너무 짧죠. 아, 그럴 때 요 밀기 끌기 이용해서 충분히 더 뒤로 빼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대충 빼주는 게 아니고 치수를 정해서 빼주셔야지 나중에 편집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8cm 정도, 80 이렇게 빠져나간 거 볼 수 있죠. 아, 나중에는 요 건전지 홀더를 요 위에다 위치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건전지 홀더도 위치시키시고, 건전지 홀더를 위치시킬 때도 나중에 자동차의 무게중심 같은 걸 고려해서 어디다 놓을지 좌우로 옮겨가면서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가운데 바퀴를 하나 붙이겠습니다. 가운데 바퀴를 붙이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를 측정해보면 8cm인 거 알 수 있죠? 8cm 사이에 우리는 1cm짜리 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얼마가 35mm 짜리 선이 하나 그려지겠죠. 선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하나 그려놨고요. 자, 이 축을 따라, 초록색 축을 따라 이동해야 되죠. 하나 그렸습니다. 그 다음 역시 이 구석에서부터 35mm짜리 선을 그려주면 끝점에서 가장자리에서 또 초록색 방향을 향해서 가면 되겠죠. 두 개를 이어주고 뚫어주면 아, 여기 간격이 1cm인 홈을 하나 팠습니다. 홈을 하나 팠고요. 자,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적절한 바퀴의 크기가 얼마인지는 우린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바퀴를 어디다 붙일 건지, 어떤 방식으로 붙일 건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주어진 재료 중에 빨대를 이용해서 꼬치막대를 끼고 이 꼬치막대에 바퀴를 만들어서 붙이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미 만들어놨던 우리 요 빨대가 있죠. 그 다음에 꼬치막대가 있습니다. 얘 둘을 복사해서 이렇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들은 이제 기존에 있던 꼬치막대와 크기가 달라질 거기 때문에 각각을 선택해서 고유하게 지정. 중요합니다. 빨대도 역시 선택해서 고유하게 지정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야지만이 실제로 이 빨대나 꼬치막대의 길이를 바뀌더라도 기존에 있던 빨대나 꼬치막대의 크기가 바뀌지 않겠죠. 물체를 다 선택하고 이제 여기서는 요 아래쪽에다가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요 끝점이 요 면에 만나도록 실제로 요 빨대가 이 아랫면에 부착이 되는 방식인 거죠. 부착이 되는 방식이고, 다음 요 사이에다가 꼬치막대를 끼우겠습니다. 꼬치막대 길이는 편집으로 들어가셔서 늘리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배율 스케일 툴을 이용해서 이걸 붙잡고 이렇게 늘리셔도 되겠죠. 늘리셔도 되고요. 다음 빨대 있죠. 빨대도 우리 배율 스케일 툴을 이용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늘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들고 역시 빨대도 이쪽에 위치시키시면 되겠죠. 아, 그럼 빨대 속에 꼬치막대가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제 바퀴의 크기를 결정하는 거죠. 바퀴의 크기. 근데 바퀴의 크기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바닥에서부터 바퀴까지 이 반지름의 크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캐드를 활용하니까 쉽게 찾아낼 수가 있죠. 자, 바닥면에서 수평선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 높이를 재보면 되겠죠. 높이를 요 끝점부터 어디까지? 바퀴의 축, 요 중심까지 높이를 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높이가 39mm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39mm. 39mm인 걸 알 수 있으니까 우리는 반지름이 39mm인 바퀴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편하게 바닥에다 그리겠습니다. 그냥 반지름이 39 엔터. 자, 그 다음 밀고 끌기로 5mm 올려야 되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코맥스가 5mm니까. 그 다음 구성 요소로 만들겠습니다. 만들고요. 이 바퀴를 쉽게 이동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뭘 그려준다? 네, 원의 중심까지 선을 하나 그려주면 상당히 유용하다 그랬죠. 자, 이 물체를 90도 회전시키겠습니다. 90도 회전시키고요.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이용해서 여기 이 중심과 일치시켜주면 되죠. 일치시켜주시고요. 다음 바퀴를 이 물체의 중심까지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이동시켜 주실 때는 1mm 단위로 움직여야 되고, 자, 이렇게 바퀴를 이동시켰는데 문제가 하나 발생했죠. 문제가 하나 발생했죠. 어떤 문제가 발생했습니까? 그 다음에 이 몸체, 바퀴가 두 개 간섭이 일어난 걸 볼 수 있죠. 그럼 간섭이 일어났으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 몸체를 선택하고 밀기 끌기를 이용해서 간섭이 일어나지 않게 이렇게 밀어서 해결해 주면 되죠. 그러면 말끔하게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여기다가 우리가 추가적으로 자동차 진행 방향 관련돼서 어떤 마찰을 줄이고 싶다, 어떤 모양을 계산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몸체에다가 롤러를 붙인다든가 아니면 모양을 바꾼다든가 해서 우리가 원하는 자동차 형태를 얼마든지 개조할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우리가 자동차를 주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설계할지, 이 캐드가 있으면, 스케치업이 있으면 이런 문제들을 실제 재료를 만들기 전에 한번 시행착오를 겪음으로써 만드는 효율성, 그 다음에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작품을 통해서 캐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